그 다음 다룰 주제는 연역법입니다. 연역법이 뭐냐? 일반적인, 보편적인 원리에서 출발해서 어, 구체적인 특수한 그런 결론을 이끌어내는 추론 방식을 연역법이라고 한다는 거죠. 예를 살펴볼게요. 어, 이렇게 전제를 하는 거예요. 야, 사람이 죽는다고 치자. 그리고 소크라테스가 사람이라고 치자. 그러면 필연적으로 소크라테스는 죽어, 죽게 돼 있어 라는 것이 일종의 연역 추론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죽는다는 일반적인 진술에서 출발해서 소크라테스라는 아주 구체적인 대상이 죽는다는 그런 결론을 이끌어냈죠. 연역법이라고 하겠어요. 자, 이걸 벤 다이어그램으로도 표현을 좀 해볼게요. 자, 사람은 죽는다는 명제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고 싶어요. 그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어, 자, 사람은 이미 명사인데 죽는다는 명사가 아니죠. 이 수, 동사인 것들을 또는 어떤 서술부인 것들을 명사로 다 바꿔주면 되겠어요. 자, 죽는다 대신에 죽는 것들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사람인 것들이 있는데 사람인 것들이라면 무조건 다 죽어. 이런 포함 관계가 있다는 거죠. 어떤 개별 원소가 사람에 포함된다면 그것은 필연적으로 죽는 것에 포함돼 라는 게 P가, P라는 명제가 가진 이 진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명제 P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람이면 죽는다 라고 표현이 되겠고요. 자, Q도 한번 표현해 볼게요. Q는 이런 거죠. 사, 소크라테스가 사람에 포함된다 라는 것이 Q에서 하고 있는 말이죠. 이 피큐를 종합하면 어떤 그림이 되는가? P이면서 Q. 자, 이 P and Q를 기호로 표현한 거예요. P and Q를 그림으로 나타내자면 이런 거죠. 죽는 것들이 있고요.
사람이 그 안에 포함되어. 그게 P에서 하고 있는 말이죠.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사람 안에 포함된 어떤 것이에요. 자, P와 Q를 모두 종합해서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어떤 한 가지 사실을 알아낼 수 있는데, 어? 소크라테스는 죽는 것에 포함되는구나. 그러니까 소크라테스가 죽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그림으로부터 우리가 자연스럽게 이 사실을 알 수 있죠. 아, 아, 소크라테스는 뭐 사람이 일부이기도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죽는 대상에 포함되는구나. 소크라테스는 죽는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P와 Q를 통해서 R을 얻어냈죠. 이런 것을 우리가 연역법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림으로도 알 수 있듯이 이것은 굉장히 타당한 추론이죠. P이면서 Q라면 아주 필연적으로 자연스럽게 소크라테스는 죽는 것에 포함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라는 논증이 가능한 거고요. 자, 한 가지 더 해볼게요. 소크라테스가 사람이면 소크라테스는 생물이다. 요거 한번 해볼게요. 굉장히 타당하고 자연스러운 추론이죠. 심지어 필연적이죠. 소크라테스가 사람이면 소크라테스는 생물일 수밖에 없어요. 뭐 소크라테스가 아니더라도 어떤 X가, 어떤 미지의 X가 그것이 사람이라면 그것은 생물일 수밖에 없죠. 아주 필연적으로 도출되는 그런 어, 결론이죠. 그런 면에서 타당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그림으로도 한번 살펴보죠. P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소크라테스가 사람이다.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라는 개별 원소는 사람이라는 집합에 포함된다, 그런 얘기죠. 거기서부터 음, Q, 소크라테스가 생물이다 라는 결론이 지금 도출되고 있어요. P면 Q이다. 어, 우리가 직관적으로 생각해보면 당연하긴 한데, 아주 엄밀하게 논리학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떤 새로운 전제가 하나 더 필요하죠. 우리가 무엇을 머릿속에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P면 Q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냐면, 음, 여기 S를 하나 추가해 보겠어요. 무언가가 사람이라면 그것이 생물이다라는, 사람이면 생물이다 라는 것이 우리 머릿속에 당연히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Q 같은 결론을 얻어낼 수 있는 건데, 자, 그러면 앞서 했던 것처럼 P and S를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보자고요. P에 따르면 소크라테스는 사람인데 S에 따르면 사람은 생물에 포함되는 개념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그림으로부터 아주 자연스럽게 아, 소크라테스는 생물이구나 라는 결론을 얻어낼 수 있죠. 그래서 P이고 S이면 Q이다 라는 것이 어, 필연적으로 도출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연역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두 가지 예시에서 알 수 있다시피 여러분이 연역법을 제대로 사용했다면 그것은 타당한 추론이 됩니다. 사실은 연역법만이 유일하게 타당한 추론인데요. 어, 타당하다는 거는 앞서 얘기했죠. P가 참이면, 전제가 참이면 결론도 참이 되는 그런 추론이 타당한 추론이라고 했어요. 연역법을 제대로 사용한 게 맞다면, 여러분이 뭐 연역 과정에서 실수한 게 아니라면 그 추론은 반드시 타당한 추론이 됩니다. 자, 타당하다는 걸 다른 말로도 좀 해볼게요. P로부터 Q가 따라 나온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 P는 Q를 함축한다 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P는 Q를 피람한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어, 조금 어렵게 말하면 P가 참인 모든 가능세계에서 Q도 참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P는 참이지만 Q가 거짓인 세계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뭐 이 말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닌데 연역법이 가지고 있는 이 구조적인 특징을 여러분이 꼭 이해를 하셔야겠어요.